안녕하세요. 케이웨더 공기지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입니다. 전국 공기질 실황입니다. 좋음에서 보통 단계로 청정한 상태입니다. 다음은 서울시 동별 공기질 실황입니다. 좋음 단계로 깨끗한데요. 그나마 먼지 농도가 높은 곳은 송중동과 도봉 1동 순으로 나타나고 있지만 좋음에서 보통 단계에 해당하는 수준입니다. 오늘도 찜통더위가 이어지는 가운데 낮 최고기온이 33도에서 37도까지 올라 매우 덥겠고요. 밤사이 열대야를 보이는 곳도 많겠습니다. 온열질환과 냉방병 발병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실내외 온도차가 큰 만큼 체온 조절에 각별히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한편 충청이남 내륙은 오후 한때 소나기가 지날 수 있겠습니다. 공기질은 좋음 단계로 깨끗하겠습니다. 대기의 순환이 원활하기 때문인데요. WHO와 환경부 기준 모두 전국 좋음 단계가 예상됩니다. 따라서 실내 환기를 하기 좋겠습니다. 장시간 냉방기 사용은 실내 공기 오염도를 높일 수 있는데요. 잦은 시간 여러 번 환기를 꼭 시켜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당분간 공기질은 좋음 단계로 쾌적하겠습니다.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